어, 되게 약간 좀 만감이 교차하는 자리고요.
그렇죠.
저는 만화만 한 이십 년을 그렸는데 약간 만화 작업은 조금 제가 어시스턴트들과 같이 작업을 하지만 거의 약간 일 인 작업에 가까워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이제 서로 의지할 분들이 있고, 어, 제가 이제 글을 쓰면은 그걸 구현해내는 감독님과 스태프들이 있고, 그걸 연기하고 말하는 배우들이 있어가지고, 어, 한 이 작품에만 거의 삼 년을 매달렸던 것 같아요. 극본 쓸 때부터. 근데 아, 되게 기분이 이상하고 되게 고마운 감정입니다. 네.
그 감독님이랑 작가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 요즘에는 그 시리즈물 자체가 육 부작만 넘어가도 너무 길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이 이십 부를 만드신 이유가 무엇인지도 궁금하고 이거를 계속해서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좀 무빙만의 그런 무기가 좀 있는지.
아, 이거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요. 원래 제가 처음에 이 무빙 극본을 제가 쓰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전에 이제 개발 중에 있었고, 제가 이제 극본 제안을 받을 때는 십이 부나 십육 부였습니다. 근데 제가 오히려 역으로 제안해서 이십 부가 돼야 된다, 그렇게 하면 극본을 맡겠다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건 뭐였냐면은, 어, 사실 어떤 만화를 오래 그려보니까, 그리고 장편을 여러 편 해보니까, 어, 이야기라는 게 결국은 이제 사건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안에 있는 등장인물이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이십 부로 해야만 각자 그 개인을 전부 다 깊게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 너무 볼거리가 많은 저거 드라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보다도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 모든 등장인물들의 좀, 음, 서사를 좀 더 깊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부를 했습니다.
네, 인물들의 서사와 그리고 그로 인해서 느껴지는 휴머니즘, 저희가 따뜻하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왼쪽 아래쪽. 네.